삼백사십육 년 백제 제십삼 대 왕 근구수왕이 즉위했습니다. 당시 백제는 고구려의 공격과 내부 귀족들의 권력 다툼으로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남쪽의 마한 잔여 세력은 백제의 통제를 벗어나 독자적인 세력을 유지하고 있었죠. 근구수왕은 이러한 불안정한 정세 속에서도 왕권을 강화하고 백제의 위상을 되찾기 위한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근구수왕은 즉위 후 첫 전략회의에서 남진 정책을 결정했습니다. 마한 정복은 백제가 한반도 남서부를 완전히 장악하는 데 필수적이었죠. 회의에서는 마한의 지형적 약점과 경제적 가치가 논의되었습니다. 특히 마한 지역의 비옥한 농토와 중국과의 해상 교역로 확보가 주요 동기였습니다. 이 결정은 백제 역사의 전환점이 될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남진 정책 실행을 위해 백제는 군대 대규모 개편에 나섰습니다. 철제 무기 생산이 증가했고 기병대가 강화되었죠. 특히 근구수왕은 마한의 산악 지형에 대비해 경량 갑옷과 산악 전술을 연마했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이 시기 백제 군대는 오만 명 이상으로 확장되었으며 이는 당시 한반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 중 하나였습니다. 백제의 움직임을 감지한 마한 세력은 긴장감이 고조되었습니다. 마한 지도자들은 산성과 요새를 보수하고 농민들을 동원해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현재의 전라남도 지역에 위치한 주요 거점들은 삼국사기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삼중의 성벽으로 방어되었습니다. 그러나 마한은 장기간의 분열로 통일된 지휘체계가 없어 백제에 대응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삼백구십육 년 봄, 백제 군대는 본격적인 마한 정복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삼국사기 기록에 따르면 근구수왕은 삼만 대군을 이끌고 현재의 충청남도 서산 지역에서 첫 공격을 가했습니다. 마한의 첫 방어선은 하루 만에 무너졌고 백제 기병대는 마한 영토 깊숙이 진격했습니다. 이 전투에서 백제는 철제 화살과 기동성을 활용한 전술로 승리했습니다. 백제 군대는 공격 시작 후 한 달 만에 마한의 다섯 개 주요 거점을 함락시켰습니다. 특히 현재의 광주 지역에 위치한 운제성은 마한의 핵심 방어 거점이었으나 백제의 포위 공격으로 함락되었죠. 이 성의 함락은 마한 방어 체계에 결정적 타격을 입혔습니다. 백제는 점령지에 즉시 행정관을 파견하며 정복지 통치 시스템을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마한 잔존 세력은 현재의 남원 일대 계곡에서 마지막 결사항전을 벌였습니다. 삼국사기에 기록된 남원 전투에서 마한 군대는 지령을 이용해 백제 군대를 고립시키려 했으나 백제의 우수한 지휘체계와 보급 능력 앞에서 패배했습니다.
이 전투에서 마한의 주요 지도자 열 명이 전사하며 조직적 저항은 사실상 종결되었습니다. 삼백칠십 년 마한의 잔여 세력은 공식적으로 백제에 항복했습니다. 근구수왕은 마한 지도자들을 불러들여 관대한 조건으로 항복을 받아들이며 그들을 백제 귀족층에 편입시켰습니다. 이 정책은 백제의 영토 확장 역사에서 중요한 선례가 되었죠. 특히 마한의 해상 무역 노하우는 이후 백제의 해상력 강화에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마한 정복 후 근구수왕은 체계적인 행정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정복지에는 다섯 개 주와 삼십칠 개 군을 설치했으며 마한 유력 가문을 관료로 등용해 안정적인 통치를 도모했습니다. 특히 농업 생산량 증대를 위해 수리시설을 확충하고 중국과의 교역을 담당하는 특별행정부를 설정했습니다. 이는 백제가 한반도 남서부를 완전히 장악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근구수왕의 남진 정책은 백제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영토 확장이었습니다. 마한 정복으로 백제는 한반도 서남부의 비옥한 농경지와 중국으로 가는 해상 교역로를 완전히 장악했죠. 이로 인해 백제의 경제력과 군사력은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근구수왕의 치세 아래 백제는 고구려, 신라와 대등한 삼국시대의 강국으로 부상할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